매물도로 왔습니다. 오늘 어유도입니다. 쳤습니다. 오늘 좀 늦게 출발해가지고. 자, 참돔 축하드립니다. 오늘 첫 수입니다. 첫 수. 자, 무슨 색으로 할까요? 자, 아침에 어유도 갔다가 자리를 한번 옮겼습니다. 아침 새벽에 오늘 출항이 늦어갖고 아침 물때를 놓쳤어요. 아침부터 집어를 하면은 좀 괜찮은데 아침부터 집어를 못하고 늦게 이제 열 시나 돼서 도착해가지고 집어도 안되고, 어우, 제법, 제법 손맛이 옵니다. 자, 지금 부시리 한 구자 되는 거 한 마리 잡아놨습니다. 참돔 한 마리 잡고, 오, 요 자리 이제 오후 늦게까지 날물 보러 지금 기다리는 겁니다. 지금 여기는 들물 와류 지역입니다. 날물에 본류대를 봐야 입질을 받습니다. 아직까지 저 먼바다 주의보가 해제가 안 돼가지고 아홉 시에서 해제돼 갖고 안경섬에 가, 가려고 했는데 해제가 안 돼갖고 지금 여기 일로 왔습니다. 우리 사장님은 어, 지티 부시리 때, 그 다음에 스텔라 이만 번입니까? 만 삼천 번, 예? 만 사천 번, 원줄 십 호, 예, 목줄 십 호, 어, 이 정도로 들어대야 됩니다. 저희 한 마리 얼굴 봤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. 지구가, 되, 지구가 된다는 얘기거든요. 어이, 부시리. 입에 뭐 물고 있다. 자, 자, 바늘 살짝 걸렸습니다. 됐습니다. 그래서 사장님, 이 사장님 좀 감아주시고, 예. 예. 예, 빅토리호 오늘 저, 주의보가 해제가 안 돼가지고 매물도 갔다 왔는데, 꼴방 치고 왔습니다. 오늘 뭐 늦게까지 했는데, 요거, 내가 자는 시간에 우리 사모님께서 대부시리 한 마리 걸어갖고, 이래 물칸에 잠가놨네. 아까 일어나서 한번 재보니까 메다, 메다 이가 조금 더 나오네. 메다, 메다 삼 정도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사모님 잡으시고, 그 다음에 전부 다 굵직굵직합니다. 한 방 대잡보고 전부 다 뭐 팔십 급입니다. 자, 오늘 오신 분들 고생 많았고, 오늘 뭐 조항이 시원찮아 죄송합니다. 열심히 하셨는데.